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석기류 서민이 여러분, 자 오늘 또 빌어먹을 복권 상품이 추가되었죠. 바로 판다 캐릭터 스킨을 얻을 수 있는 도박장이 오픈되었습니다. 상품 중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에픽 등급의 UL 칠삼육 경기관총. 다행히 네 번 만에 뽑혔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우주 배경 속 유성이 떨어지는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효과가 화려하지 않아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깔끔하면서도 몽환적인 느낌이 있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스킨 자체가 마음에 드는 거지 총 자체는 아 심각합니다. UL 칠삼육 반동 좀 어떻게 조절 안하면 만년 창고 신세를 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테스업에서는 반동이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과연 적용이 될지 아직까지는 불투명하나 지금 상태 UL 칠삼육은 답이 없습니다. 그래도 한번 랭크전에서 어느정도 위치에 있는지 바로 랭크전에서 테스트해보겠습니다. Let's go! A부터 먹자. 자, 요거 바로 기습! 자, 이렇게 따냈고, 자, 한 명 더! 오케이. 아, 근데 반동 너무 왜 이래. 자, triple kill. 자, 와, 이 반동 다루기가 좀 힘들다. 장전 한번 해주고 유에이비를 한번 켜봅시다. 어? 오케이. 자, 이쪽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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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준비하고 미리, 미리 공격! 오케이. 아, 저 뒤쪽에 한 명 더 있었구나. 와, 근데 이거 반동이 너무, 너무 센데? 자, 일로 올, 올 겁니다. 올 겁니다. 미리 쏘자. 자, 아야! 야, 확실히 맞다이는 UL 칠삼육이 너무 불리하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점령. 어우! 자, 점프. 야, 이렇게. 와, 이거 너무 흔들려. 저기, 어. 야, 이거 거의 저세상급 반동인데? 야, 이거 쓰면 안 되겠다. 자, 랭크전에서 금지. 얘는 진짜 아무리 잘해도 못 쓸 것 같아. 자, 일단 빠르게 C를 먹고 중앙 쪽 볼게요. 자, 아, 어시스트. 아, 이 총 너무 어렵다. 아, 나이스 잡았고. 아, 야, 반동 때문에 정밀 사격이 힘듭니다. 자, 아, 이거 다시는 안 써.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두 명. 자, 경기관총 하면은 이 높은, 높은 곳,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자, 높은 곳에서 한 명 더. 자리 잡고 싸우는 게 경기관총의 특색이죠. 자, 여기서는 괜찮네. 자, 얘들아, 우리 점령해야 돼, 점령. 오케이, 하나 잡고. 야, 내가 킬을 먹어줬으면 점령 좀 해주지. 한 명 더. 자, 아! 아, 저 친구 언제 올라왔냐?
아! 지지 지지. 자, 이 총 못 써먹겠다 진짜. 자, 패배를 했지만 스킨 자체는 진짜 몽환적이고 다크하면서도 깔끔합니다. 제 스타일이긴 한데 UL 칠삼육 자체가 너무 구데기입니다. 얘는 랭크전에서 쓰면 안됩니다. 자, 여러분들 웬만해서 쓰지 마시고, 허, 이거 scope를 빼면은 좀 좋아지려나? 아, 뭐야, 일 점밖에 안 깎였어? 야, 이거 또 kill을 많이 먹었나 보다. 자, 몇 kill 했냐? 어디 보자. 아, 이십이 kill. 오케이. 자, 여기 여기 살짝 대기를 해볼게요. 이쪽으로 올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와, 제대로 꽂혔다. 야, 이거 scope 빼니까 훨씬 나은데? 여기 총소리 살짝 발견. 오케이. 야, 이거 scope 빼니까 완전히 <laughs> 잠깐만, 정밀도가 확 올라갔는데? 아, 잠깐만, 저거 스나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 자, 지금 이 대 사. 이 대 사입니다. 그렇고, 오오. 자, 개판 싸움 승리했고, 어우, 깜짝이야, 우리 팀이었구나. 자, 아직 세 명 남았거든요. 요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아까 그 이 층에 그대로 있나? 있다. 야, 이거 scope 빼니까 어떻게 총 자체가 달라지냐? <laughs> 와. 자, 설치됐고, 지금 안 보이죠? 오른쪽으로 갔다는 뜻입니다. 오른쪽. 발견! Nice! 자, 이거 해제하고. 야, UL 칠삼육 답은 iron sight였습니다. 자, 꿀팁. 공격팀에서 여기 있죠. 요거 공사장 요 문틀. 여기다가 지뢰 하나 던져놓으면은 저거 밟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누가 밟아주길 바라며 전 요 뒤쪽 좀 보겠습니다. 자, 이기자. 자, 요쪽으로 안 올 거 같고. 어, 밟았다, 밟았다. 바이바이. 야, 저런 식으로 밟는 사람들이 있어. 자, 오, 뭐야, 뭐야. 언제 왔어? 자, 오케이. 두 명 동시에 따냈습니다. 자, 이거 오케이. 어, 끝났어. 자, 오 대 일 우리 팀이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아, 이거 유성우 다른 무기의 스킨으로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하필 그 UL 칠삼육이라서 너무 아쉽습니다. 총 자체 반동이 너무 심해가지고 얘는 랭크전에서 쓰지 마세요. 약장사 하기에는 너무 스펙이 구데기야. 자, 와, 세 판 했는데 세 판 다 일 등 했어. 자, 사십 점.